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십사 주 주간 브리핑 시작합니다. 오십이 주가 다 돼갑니다. 한 해가 벌써 저물어 갈 준비를 하네요. 애들 밥은 굶겨도 부동산은 못 참지. 네, 음, 가계빚을 잡는다고 엄포를 놨지만 내년 정책대출 오십오 조 푼다. 이십사 년도와 동일한 규모의 오십오 조. 좀 오락가락합니다. 음, 그러면 그 오십오 조 푼다는 것이 대단한 것이냐? 막상 따지고 보면은 어, 정책 자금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고교 무상교육 종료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예산을 엄청나게 삭감해 버렸습니다. 어, 애들 밥은 굶길지언정 부동산은 못 참지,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현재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세수 결손도 계속 발생되고 있다 보니까 뭐 줄여나가야 되죠. 그러면 뭐 같은 비율로 좀 줄여나가면 될 텐데 특정 부분은 살려두고 특정 부분은 죽여버리고 어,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특히나 부동산은 못 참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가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가지 않는다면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죠. 음, 세금이 계속 덜 걷힌다. 어, 달러가 들어오지 않는다. 원유와 가스 환율은 치솟게 되고 달러가 모자라면 환율은 치솟게 되고 원유, 가스 이런 것들 가격 계속 올라가면요, 물가 상승 요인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올인. 부동산은 역시 못 참는 것 같습니다. 자, 매수우위지수 살펴보면요, 서울이 어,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한창 때 칠십까지 올라갔던 것이 다시 제자리로 와버렸습니다. 다시 제가 또 말씀드릴 수밖에 없겠죠. 전국은 동조화되어 있다. 저 혼자 조금 살아나려고 해도 어, <laughs> 엄청난 인력이 작용하여 다 같이 끌어내리고 있는 형국. 돈을 그만이 풀었는데도 안 되더라는 거죠. 내년에는 돈 푸는 것이 올해보다 더 줄어듭니다. 그러면 부동산 시장 이십오 년 사실 암울해 보여요. 서울 칠십이 점 이까지 올라갔던 것이 두 달 만에 분위기가 급변해 버렸습니다. 그 이후의 현상은 아마 이 추세대로 가지 않을까요? 거래량은 반토막, 거의 삼분의 일 토막이 나 있는 서울시장. 지방은 살아나보지도 못하고 다시 서울과 같이 그 소용돌이 속으로 같이 빨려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 서울 영 점 일일, 이번에 영 점 영구, 점점 상승폭을 축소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지방광역시 더 안 좋은 걸로 일시적으로 나왔다가 또 나아지는 것처럼 수도권이 죽으면 지방이 살아야지. 과연 그 논리가 통하는, 통할지 아닐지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주간 거래량 부산은 사실 폼 미쳤습니다. 어, 수도권 끝났어? 그래, 이제 지방의 시간이야 라고 선언할 수 있을 만큼의 놀라운 주간 거래량을 기록했습니다. 일 주, 이 주 연속 어, 올해 기준으로 봤을 때도 가장 높은 주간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추석, 추석 때, 어, 부-, 신고 덜 됐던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반영된 것인지 아니면 정말 지방 부동산이 살아나는 것인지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정책자금 오십오조 푼다고 난리법석을 떤 한 주였고요. 주간 거래량 측면 조금 시계열을 이천이십 년부터 확장해 놓고 봤을 때도 사실 주간 거래량 기준으로 육백 건 넘어섰으면 이건 폼 미쳤는 거 맞아요. 근데 인천을 보십시오. 인천 팔백 건까지 갔던 거래량 딱히 살아나지 못하거든요. 매매 거래량 시월의 예상치를 보면 지금 사십팔 퍼센트 정도 네, 거래가 신고되었다고 어, 가정하고 제가 거래량을 산출해보면 부산 거래량 이천팔백오십 건, 올해 이천팔백오십 건 거래량 나온 적이 없거든요. 역대 올해, 아니 작년까지 통틀어서 최고의 거래량이 나올 기세의 주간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아, 이렇게 될까? 어, 부산뿐만 아니고 대구도 마찬가지. 올해 최고의 거래량. 타 도시들도 마찬가지로 어, 인천을 제외하고는, 인천은 워낙 서울 따라쟁이라서 인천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광역시들 구월달 거래량, 아니 시월달 거래량, 야, 폼 미쳤다 얘기 절로 나올 정도로 구월달, 요 숫자가 잘못됐는데요. 구월달 거래량은 굉장히 많이 쪼그라들었고 시월달은 미친 듯이 늘어났고, 근데 그 두 개를 평균치를 내보면은 뭐 딱히 그렇게 대박인가? 어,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 느낌까지는 아니거든요. 어, 조금 더 확대해 놓은 모습인데요. 올해 최고의 거래량, 어, 최근, 와, 뭐, 이건 뭡니까? 최근 거의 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지금까지니까 거의 삼 년 기준으로 해서 최고 거래량이 나올 기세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 시중에 돈줄을, 돈길을 다 막아놨는데 니 혼자 오른다고? 이게 가능킨 한 이야기야? 어, 이렇게 대묻고 싶네요. 그렇게 거래량이 괜찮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영남 지방은 아닌 것 같다. 영남 지방은 아닌 것 같다. 부산에 일 년에 젊은 층이 한 팔천 명, 구천 명, 한 구천 명 정도 이탈하나요? 구천 명 정도 젊은 층 이탈합니다. 아, 이게 다 미래의 자원인데요. 전세 거래량 구월 달에 굉장히 많이 쪼그라들었습니다. 거의 구월 달 신고는 거의 다 된 택인데요. 구월 달에 굉장히 많이 거래량이 줄어들었고 시월 달은 다시 살아나고 있고, 근데 전세에 대한 수요는 자꾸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젊은 층이 그렇게 많이 떠났으니까요. 인구 대비로 봤을 때 영남 지방이 거래가 확실히 뭐 좀 덜 되고 있다. 이런 느낌을 계속 말씀드리고요. 매매 매물 부산이 사실 어, 지난주에 미쳤었죠. 예. 매도 물량만 육만 개를 넘어섰습니다. 그럼 부산만 미쳤느냐? 아닙니다. 다른 곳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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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손 이렇게 차곡차곡 싹 나가듯이 매년 물량이 계속 증가합니다. 한 십 년쯤 지나면은 부산의 부동산 매물은 음, 한 십만 개 이상 되지 않을까요? 그 정도, 그렇게 우려스러울 정도입니다.
와, 그래도 계속 짓고 부동산이 계속 올인을 한다. 과연 승산이 있을 것인가? 자, 인구 대비로 봤을 때 <clears throat> 부산만 삐쭉, 대구만 삐쭉 치솟아서 일 등일 적이 있었는데요. 이제 거의 십칠만에 다 육박해 나갈 정도로 타 도시들도 여기 다 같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어, 어떤 지역만 매물이 많다, 어떤 지역은 매물이 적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 어, 인구 대비로 봤을 때 다 같이 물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인천은, 울산은 그나마 좀 낫죠. 울산이 좀 나았던 것은 그 아람코, 어, 아람코가 이거 석유 그 시설들 아람코, S, 에스오일 최대 주주인가요? 아람코가? 예. 아마 그러한 듯한데요. 여기 뭐 대규모 뭐 공사하고 이런 과정에서 외부에서 인구 유입되고 뭐 전월세 물량이 좀 귀해지고 그런 것들. 또 공사 끝나고 나면 또 어떻게 될지는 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한창 오를 때 보면 많이 멸실을 시키고, 그리고 외부에서 공사하는 인력들 엄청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막 동네 막 전세 뭐, 뭐 원룸 같은 것도 막 물량이 막 품귀를 보이고 막 그런 현상들 보이다가 공사가 싹 끝나고 그 인원들이 또 싹 빠져나가고 나면 또 분위기가 또, 또 분위기가 또 싸해지거든요. 음. 부산은 딱히 뭐 이슈가 있습니까? 이슈, 이슈 딱히 있어 보이지 <laughs> 않습니다. 전세 매물 줄어들다가 <clears throat> 서울이 늘어나면서 인천도 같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수도권 전세 매물 지금 뭐 폭증하고 있는 현상 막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지방광역시는 매물은 줄어들고 있는 모습. 하지만 인구 대비로 다시 한번 보면요, 결코 적은 물량이 아니라는 거죠. 예. 인천 그렇게 늘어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인구 대비로 봤을 때 대구, 부산은 물량이 많다. 대전도 모이고요. 나중에는 요거 다 같이 모이지 싶어요. 어, 전국적으로 인구 이동은 좀 줄어들 것이고, 아파트 매매 거래도 좀 많이 줄어들 것이고, 다 전국이 다 비-, 점점 비슷해지는 형국. 과거처럼 특정 지역으로 쏠림이 없으면은 특정 지역에 폭등이 나타나는 게 사실 좀 힘들죠. 서울에만 어, 특히 좀 지방 사람들 많이 몰려온다. 어, 서울 쪽에만 딱 쏠림이 있었고 그 외의 지역에는 쏠림이 그닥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